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인간의 삶에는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음식을 통해서 에너지를 공급받습니다. 음식의 에너지는 이 태양 에너지를 광합성이라는 작용을 통해서 얻은 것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얻는 모든 에너지는 바로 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태양은 우리에게 음식을 주고 바람을 불게 하는 등 인간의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에너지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기가 이룬 거대한 제국을 볼 때마다 자기 만족이 휩싸였어요. 아, 나는 능력이 참 많아. 이 거대한 제국을 다 정복했잖아. 이 웅장한 바벨론 성을 내가 건축했어. 모든 사람들이 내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는 모습을 볼 때에 나는 정말로 대단한 왕이구나 라고 스스로 생각했던 것이죠. 느부갓네살 왕은 이 모든 권세가 바로 자신의 능력, 자신의 희생, 자신의 노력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힘이 곧 권력이라고 생각한 느부갓네살 왕은 풀무를 만들어서 사람을 태워 죽이는 것조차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에게는 정의보다도 힘이 중요했어요. 자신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긍휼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의 교만함이 하늘에 닿자 하나님은 한 꿈을 꾸게 하시죠. 거대한 나무와 같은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명령 한마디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변하게 됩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느부갓네살이 비록 이방의 왕이라 할지라도 그 또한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다는 것이죠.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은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있는 자리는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주어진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해서는 안 돼요. 언제나 겸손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대로 그가 비참한 삶을 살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그것은 공의를 행하는 것이었어요. 가난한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이었습니다. 계속되는 공포 정치와 정의가 사라진 정치, 백성의 어려움을 돌아보지 않는 정치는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이죠. 이 너무나도 당연한 진리를 알지 못한 느부갓네살 왕은 반란이 일어나 왕국에서 쫓겨나 정신병자처럼 광야에서 지내게 됩니다.
광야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권세임을 깨달을 때 그는 비로소 다시 왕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사 장은 바로 이 이야기를 고백하는 느부갓네살의 조서입니다. 이방 나라의 왕이었음에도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며 이 세상의 모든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위대한 진리를 깨달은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우리도 은혜를 받으면 우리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 넘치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 내가 자랑하고 있는 것, 내가 포기하지 못하는 것을 내려놓으면 그때 하나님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진정한 삶의 근원이 되시고 이유가 되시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